한 입, 먼지 한 입, <laughs> 시석이 한 입, 먼지 한 입, 시석이 한 입.
아이, 귀여워. 강아지야. 아유, 강아지도 이렇게 이쁜 짓은 안 할걸? 아유, 너무 이쁜 짓만 해, 얘네들은. 어, 세상에.
자, 먼지 한 입, 시석이 한 입, <laughs> 먼지 한 입, 시석이 한 입.
이렇게 착해. 아이, 고양이들이 무슨 이렇게 이쁜 짓만 하고.
자, 먼지, 먼지 차례인데?
강아지야, 강아지.
시석이. 아유, 이거 조금 가지고 아주 맛있게 <laughs> 나눠 먹더라고.
요긴하게 먹었네.
야, 먼지야, 먼지야,
에이, 귀여워. 먼지야, 귀요미.
먼지야. 야, 야, 핥아 먹어야지.
말귀 다 알아듣고 아주. 아휴, 너무 이뻐. 응? 응. 햇빛 쬐는 거야? 햇빛 쬐. 날씨 좋지, 오늘. 오늘 날씨 좋으니까 햇빛 짱짱 쬐. 알았지? 아이고, 이렇게 이쁜 게 있어. 얌전해라. 아이고, 또 따닥따닥 했어, 이거? 응. 아이고, 이뻐요. 기특이 다 나섰니? 아이고. 아이, 아이, 아이고, 또 시작이야. 거기 햇빛 쬐. 안 따, 따라오지 말고. 따라오지 마. 따라오지 말고 거기 햇빛 쬐. 거기 먼지 구덩이야. 또 거기, 또 시, 거기다. 거기 쉬해도 돼. 한숨 자. 기특이가 어떻게 된 거야? 아이고, 재롱을 이렇게 떨으냐. 아이고, 재롱둥이 아주. 떼구름, 떼구름, 둘이서. 아이고, 떼구름 너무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아이고. 또 먼지도 따라해요, 형아를. 두 마리가 뒹굴뒹굴. 아이고, 잘하네. 떼구름을. 먼지 다 뒤집었었네, 이제. 아이고, 잘하네. 어지럽지도 않니? 떼구름을. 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
떼구르르? 떼구르르 귀염둥이들. 이거 이뻐. 먼지 이제 먼지 먼지 다 털고 다녀. 먼지 묻혀가지고 들어오지 마. 음, 귀여워. 에이 귀여워.